이 여인은 지금 향유를 허비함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구 절에. 그러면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림으로 뭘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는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라나타! 다시 오실 주 예수님. 재림하실 주 예수님. 우리는 그분을 지금 그분의 오실 길을 준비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네. 마라나타 어서 오십소. 주님의 길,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는 준비하며 지금 예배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 보셨을 때 너 그래, 너희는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나의 길을 예비하고 있구나. 나의 혼인잔치를 예비하고 있구나. 너희는 나의 신부들이야. 할렐루야. 주님의 교회는 신부예요. 주님은 신랑이고 우리 신부들이 모여서 지금 교회를 이루고 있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데 주의 길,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얼마나 사랑하셔요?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면은 참 아름다운 거죠. 그죠? 너무도 아름답고 귀하고 소중해요. 이 사랑은 믿음과 같이 가요. 믿어야 사랑하잖아요. 믿지 않으면 사랑 못해요. 믿는 만큼 사랑하게 돼요. 믿지 않는데도 사랑한다. 이건 가짜죠. 사기꾼이든지 <laughs> 예, 가짜예요. 믿는 만큼 사랑합니다. 예. 그런데요, 이 사랑에는 양면성이 있어요. 양면성이 있어요. 사랑에는 아름다움이 있는가 하면 아픔도 있어요. 사랑에는 아픔도 있어요. 여러분, 태아를 잉태했을 때 뱃속에 있는 태아를 얼마나 사랑합니까? 혹시라도 잘못될까 봐 먹고 싶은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아파도 약도 제대로 못 먹잖아요. 그죠? 뱃속의 태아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자기 자신을 희생시켜요. 그래서 사랑에는요, 아름다움과 아픔도 같이 가고 있어요. 기쁨과 아픔도 같이 해요. 사랑은 아픔도 같이 따라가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자신의 온 몸과 영혼을 갈기갈기 찢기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했어요. 그만큼 예수님에게는 아픔이 그만큼 큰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 줄 아셨으면 예수님께서 붙잡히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옵소서, 되게 하옵소서.
이 사랑은요, 그만큼 아픔도 함께합니다. 그래서 사랑에는 희생도 따라요. 여러분, 부부간에 사랑하는데 희생이 없습니까? 희생이 없는 사랑은 그것도 가짜예요. 그죠? 희생이 없으면 가짜예요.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불이익이 올 듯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땡이에요, 땡. 그냥 끝이잖아요. 희생이 없는 사랑은 가짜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희생하셨잖아요. 우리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남편을 위해서 희생하고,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희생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는 희생하고, 그렇게 살아가요. 내리사랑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자녀들은 부모를 위해서 희생한다고 하지만 제가 살아본 결과 저는 우리 부모를 위해서 희생하지 못하더라고요. 왜? 내리사랑이라는 게 참 그 말이 어떻게 그렇게 딱 맞는지 몰라요. 아내가 있죠. 자녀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부모에게 관심이 아무리 갖고 싶어도 많이 못 가요. 내가 엄마에게, 어머니에게, 부, 아버지에게 받은 만큼의 그 사랑을 결혼해서도 그렇고 제가 돌려드리지 못하더라고요. 저, 저는 그래요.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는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저는 그래요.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제가요, 그만큼 그 사랑, 부모님께 받은 만큼 사랑을 제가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우리 자녀들도 여기 있지만 마찬가지일 거예요. 애들이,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이제 더 결혼을 하고 나이 먹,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제 그때 깨닫게 돼요. 저도 젊었을 때, 어렸을 때는 결혼 초창, 초까지도 몰랐어요. 근데 결혼해서 세월이 좀 흐르다 보니까, 아, 그래서 사랑은 내리사랑이구나. 음. 내가 부모에게 받은 만큼 내가 부모를 사랑하지 못하는구나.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예수님께 받은 만큼 우리는 우리 예수님께 우리가 사랑을 올려드립니까? 그만큼 사랑해요? 저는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십니까? 아이고, 하셔요? 못하셔요. 전부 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네. <laughs> 그래요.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제가 예수님께 보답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말로는 해요. 말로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때문에 너무 즐거워요. 기뻐요. 예수님 나의 삶의 전부이고 예수님은 나의 삶의 목적이에요. 말은 뻔질나게 잘해요. <laughs> 그런데 나의 삶은 못 따라가요. 나의 삶은 못 따라가는 것을 저는 너무 많이도 봐요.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안종찬 너는 아직 멀었다. <laughs> 결론은 안종찬 너는 아직 멀었다. 아, 그렇더라고요. 우리 인간이 주 예수님을 사랑하면 얼마나 사랑하겠어요. 생명까지 내놓으면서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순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지만 그것도 하나님께서 순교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야죠. 사랑에는 아름다움과 기쁨과 때로는 감사와 황홀함이 같이 오지만, 따라오지만 아픔과 고통과 때로는 고독도 상처도 같이 같이 와요. 그래서 사랑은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양면성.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여인, 이 여인이 누구예요? 마리아예요. 마리아. 이 여인, 이 마리아는요, 보니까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죄를 지은 여자라고 했어요. 죄를 지은 여자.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죄 가운데서, 죄에서 허덕이며 죄 가운데 살던 그런 여인이었어요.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식사하실 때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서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대요. 부으니까 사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하면서 책망했다고 얘기했어요. 화를 내면서 예수님께 여인이, 죄를 지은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 향유 가격이, 가격이 무려 삼백 데나리온, 삼백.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이 삼백 데나리온이라면은 일상에서 노동자들이 일상 그냥, 그냥 막노동하는 사람들이 일 년 품값이라고 그래요. 일 년. 일 년치. 그러니까 막노동이요, 우리나라에서 보통 십삼만 원 정도 가는가 봐요. 일당 일하시는 분들이 십삼만 원, 십오만 원. 기술자들은 많이 가지만. 그렇다면 일 년 걸로 계산해 보서 얼마 되겠어요? 한 달이면 얼마예요? 십삼 원. 한, 그 돈이 만만치 않겠죠. 이 여인이, 여인이 모으면 얼마나 모았겠어요? 근데 이 여인이 이 값어치 나가는 이 향유를 깨트린 거예요. 깨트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어요. 부으니까 다른 말씀을 보면은 그 향유가 온 집안에 가득했다고 해요. 향기가. 생각보다 이 향유를 깨트렸을 때, 부어 머리에 부을 때 그 향유, 그 기름 냄새, 향유 냄새가, 향 냄새가 막 온통에 온 그 집안을 진동시키고 집안뿐만 아니라 동네까지 그 향이 쫙 퍼져나갔을 거예요. 이 향은 말 그대로 향유지만 이 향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냄새, 알렐루야. 사랑의 냄새, 사랑의 향기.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여인의 사랑의 향기가 예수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다 적신 줄 믿어요. 저는. 쫙 흘러내렸어요. 그런데요, 사람들이 화를 내잖아요. 여인이 부으니까 화를 내요. 다른 본문을 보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팔 절을 보면 제자들이라고 해요. 제자들이. 그런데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은 제자들 중에서도 누구? 가룟 유다가 특별하게. 가룟 유다가 어찌하여 이 비싼 향유를 깨트려 갖고 예수님께 붓고 있느냐. 이걸 가지고 선한 일을 하면 되지. 화를 내면서. 여러분, 이 향유를요, 좀 우리가 생각할 때 향유를 뚜껑만 열고 싹 부었다가 조금 붓다가 뚜껑 딱 닫으면 되잖아요. 그죠? 비싼 거니까 반절만 부어드려야지. 약은 좀 머리 계산하고 있으면 아, 좀 냄새만 풍기고 좀 향기만 좀 풍기고 말해야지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뚜껑을 연 게 아니라 그걸 깨트렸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깨트렸대요. 이 향유 옥합을 깨트린 거예요. 이 옥합은요, 자신의 명예, 자신의 모든 값어치를, 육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깨트린 거예요. 할렐루야. 육신의 생각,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자신이 그동안 모았던 모든 그 세상적인 것들을 완전 다 깨트린 거예요. 다시는 복구할 수 없도록 깨트려서 누구께? 예수님께 부어드린 거예요. 할렐루야. 부어드린 거예요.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 뚜껑 열고 조금만 붓고 조금 발라드릴 수도 있어요. 예수님 이거 비싼 건데요. 제가 이거 좀 십 년 몇십 년 모아가지고 한 거예요. 아시죠? 네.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 여인은요. 이 여인은 죄인이었어요. 죄를 진 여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도 귀하고 아름다우니까 자기 자신을, 이 향유를 부었다는 것은, 깨트려서 부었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전 존재를 그냥 다 깨트린 거예요. 자기 자신의 전 존재를 예수님께 부어드린 거예요. 할렐루야. 부어드렸어요. 부어드리니까 예수, 이 향유는 겉사람이에요. 겉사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향유니까 아름답잖아요. 그것을 다 깨져버리니까 뭐가 나오는 거예요? 향유가 쏟아져 나오는데 이 향유는 바로 속사람이에요.
이 여인의 속사람, 믿음과 소망과 사랑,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간절한 그 열망, 이것들이 그냥 속에서 막 쏟아져 내리는 거예요. 바로 이 여인 자신 온 몸과 영혼을 주님 앞에 쏟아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온 전 존재를, 전 인격을 예수님께 다 쏟아 부어드린 거예요. 아끼지 않고 난 내가 찔끔찔끔 드릴게요 한 것이 아니에요. 그냥 전 존재를 다 드렸어요. 그런데요, 보세요. 어떤 사람들, 제자들이 여기서 허비한다고 그래요. 허비. 그 여자를 책망하면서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예수님께 부어드린 것이 허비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을 볼 때는 제자들이. 그 중에 누구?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얼마에 팔았어요? 결국은 은 삼십에 팔잖아요. 근데 이 여인은 삼백 데나리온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 쏟아 부었는데 이 좋은 일을 하겠다고 했던 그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버리잖아요. 그런데 왜 이 향유를 허비하냐고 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께 붓는 것은 다 허비하는 거예요. 예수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가 볼 때는. 지금 사탄 마귀는요, 여러분 이 자리에 앉는 것도 왜 너는 귀한 시간을 허비하고 있느냐, 그렇게 지금 마귀는 여러분 생각 속에, 여러분의 생각 속에 조금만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사단은요 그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너 이 귀한 시간 너 왜 이렇게 허비하고 있어? 너 지금 나가서 일하고 있어. 너 친구들과 만나야지. 좋은 시간 가져야지. 왜 너 그렇게 귀하게 버는 헌금을 왜 그 돈을 내 여기다 하나님께 드리고 있냐, 예수님께 드리냐, 왜 허비하고 있느냐. 마귀는요 계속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도 허비한다고요. 찬양하는 것도 허비한다고요. 예배 드리는 것도 허비하고. 왜 귀한 시간을 허비하고 있냐. 여기 안 넘어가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주님께 드리는 허비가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드리는 허비함이 축복이에요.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듣자 뭐라고 말씀하셔요? 어찌하여 이 여인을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이요, 제자들한테 책망을 하시잖아요. 어찌하여 이 여인을 책망하고 있느냐? 왜 괴롭게 하고 있어 너희는? 이 여인은 지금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좋은 일을. 우리가 주님 앞에 지금 나와서 지금 시간을 허비하고 있어요. 오전에도 예배드리고 또 헌금도 해서 물질을 허비하고 있어요. 이 모양 저 모양 얼마나 허비 많이 합니까? 누가 누구의 눈으로 볼 때 가룟 유다의 눈으로 볼 때, 악한 마귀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모든 것이 허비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 볼 때, 지금 우리 교회 이 자체는요, 지금 사람들의 세상의 시각으로 볼 때는 이 교회를 지금 함께하는 교회를 지금 하, 지금 모든 물질도 허비하고 전기도 허비하고 시간도 허비하고 있고 사람들 모아놓고 시간들 시간 다 뺏고 있는 걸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세상의 눈으로, 마귀의 눈으로, 가룟 유다 같은 눈으로 본다면 그렇게 보여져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여인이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팔 절. 이 여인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 장례를 미리 준비했대요. 원래 이스라엘 풍습에서는요, 사람이 죽으면 장례식 하고 나면 사람 시체에 향유를 붓고 바르거든요. 근데 미리 준비했대요. 미리 했대요. 이 여인이, 마리아가. 근데 이 말씀이 맞, 맞았을까요? 안 맞았을까요? 맞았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제 달려 돌아가시고 첫날 안식 후 첫날 무덤에 갔어요. 마리아와 그 어머니와 이제 다른 여인들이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 시체 부어드리려고 갔는데 예수님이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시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하지 못할 일을 이 여인은 미리 다 하신 거예요. 내게 좋은 일을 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여인이 할 수 있도록 끌어가신 분이 누굴까요? 사실은 예수님이셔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사탄의 눈으로, 마귀의 눈으로 볼 때 우리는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의 시각으로 보면 우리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지금 우리를 칭찬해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너 예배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어. 우리 주님은 칭찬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 미리 이 여인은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다 하고 향까지 다 부어드렸어요. 여러분 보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자, 이 여인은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했잖아요. 우리는 뭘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이 시간을 허비할 때. 이 여인은 지금 향유를 허비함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셨어요. 준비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구 절에. 그러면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림으로 뭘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뭘 준비하고 있, 있다고 생각해 보셨어요? 아, 뭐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있죠. 하나님 찬양하고 있잖아요. 말씀 듣고 있잖아요. 하나님 임재 안에 지금 때로는 취하기도 하고 술 취한 사람 것처럼 호롱호롱 하기도 하고 하고 있잖아요. 아, 주님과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럼 얼마나 뭘, 뭔데요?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뭘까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는 뭘 준비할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계시록 십구 장 칠 절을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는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준비하고 있어요. 마라나타! 다시 오실 주 예수님, 재림하실 주 예수님. 우리는 그분을 지금 그분의 오실 길을 준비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네, 마라나타 어서 오십소. 주님의 길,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는 준비하고 준비하며 지금 예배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 보셨을 때 너 그래, 너희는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나의 길을 예비하고 있구나. 나의 혼인잔치를 예비하고 있구나. 너희는 나의 신부들이야. 할렐루야. 주님의 교회는 신부예요. 주님은 신랑이고 우리 신부들이 모여서 지금 교회를 이루고 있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데 주의 길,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여러분 허비하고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허비지만 우리 주님의 눈으로 볼 때는 우리 주님께 좋은 일을 하고 있는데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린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끼리만의 잔치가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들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어떻게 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주께로 인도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게 바로 사랑이에요. 그러려면 때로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별소리 다 해요. 저주하기도 하고, 믿으려면 너나 잘 믿어라. 종교는 자유가 있다. 남에게 종교를 강요하지 말라. 우린 종교가 아니에요. 생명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그대로 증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럴 때 증인이에요. 아멘. 우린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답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뻐해야 돼요. 할렐루야. 날마다 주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며 찬양하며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허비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주님께서 보실 때는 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기뻐 춤을 추시는 놀라운 믿음의 신부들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